실패 박람회라고 들어보셨습니까? 말 그대로 실패를 주제로 한 박람회인데요. 실패를 극복하고 재도전의 발판으로 삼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는데 참가자들의 호응도 좋습니다. 오신영 기자입니다.
올해 대학교 졸업반인 장기혁 씨는 요즘 취업에 고민이 많습니다. 매번 입사 지원 때마다 높아지는 취업 문턱을 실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뭐를 해야 되는지 정확히 모르는 경우가 있고 그걸 알아도 어떤 식으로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고민들 때문에.
15년째 운영하던 가게를 최근에 폐업한 김희수 씨도 재창업이 마음처럼 쉽지만은 않습니다. 실패 경험을 나누고 실패를 재도전의 기회로 삼기 위해 도내에서 처음으로 실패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실패로 좌절하거나 움츠러들지 않고 오히려 실패를 통해 새로운 해법을 찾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장 부스에서는 참가자들이 실패를 극복할 수 있도록 실패를 토로해보거나 다양한 지원 사업에 대한 설명도 제공받습니다. 또 실패를 극복했던 경험 공유와 각계각층으로부터의 조언도 이어졌습니다.
실패다 이렇게 생각되는 게 있으면 배울 교훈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성공한 거는 빨리 잊어버려라. 그 성공, 과거 성공 다음에 고착화되면 그 사람은 더 큰 실패를 할 수밖에 없다.
실패 박람회는 이번 강원도 개최를 시작으로 다음 달까지 대전과 전주 등 4개 권역에서도 차례대로 개최될 예정입니다. G1 뉴스 오신영입니다.